매년 우리 시설이 얼마나 잘했는지 궁금할 수 있죠.
아, 그렇죠.
기존에는 물어봤습니다.
어. 음,
여기 오셨나요? 얼마나 만족하셨죠? 다음에 또 방문하실 예정이신가요? 그렇게 보고서를 열심히 써서 그 시설에 가서 피티를 합니다. 자, 저희 이렇게 해서 완료했습니다. 만족도는 요 정도가 나왔습니다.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어 그러면 만족도가 높은데요? 낮은데요? 라고 질문을 주셔야 되는데 거기서 질문 주시는 거는 다른 결인 거죠. 온 사람이 맞나요? 아닌 것 같은데?
음.
그러면 질문을 저희가 이 데이터에 대한 거 더 밀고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지피티와 충분히 논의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엠브레인TV 윤덕환입니다. 자, 오늘도 패널 먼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조현경 대표님.
네, 로그인티 조현경입니다.
엠브레인 채선애입니다.
안녕하세요. 엠브레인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저는 엠브레인에서 리서치 영업 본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선구 팀장이라고 합니다.
영업을 많이 하셨잖아요.
네네.
특히 이제 딥데이터라는 이름으로 이제 빅데이터 영업을 하시는데, 이게 데이터 비즈니스라는 게 사실은 아주 최근 비즈니스잖아요. 우리도 잘 정의하기가 어려운 부분도 좀 있지만 클라이언트사는 더 그럴 것 같은데, 딥데이터 또는 빅데이터 이 영업을 하실 때 어려운 점 있죠?
어떤 분석을 해드려야 될까요? 어떤 아웃풋을 드려야 될까요?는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
오.
어떤 사람이 빅데이터 영업을 하겠다라고 시작했을 때 가장 처음 맞닥뜨리는 어려움은 질문을 하는 고객 사이드에서 있습니다. 내가 얻고자 하는 걸 명확하게 표현하지 못하는 거죠.
아.
예를 들면 모든 질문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전 트렌드를 알고 싶습니다.
아. <laughs>
혹은 다양한 시각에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
이제 역으로 대답을 드리죠.
아, 곤란하네.
어떤 시각이죠?
아.
어떤 트렌드죠?
아.
문진을 해야 되는군요.
그쵸?
근데 그 고객사도 그 데이터의 형태를 알 수 없잖아요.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를 모르니까 그렇게 질문하는 게 아닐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질문을 하면서 아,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이다를 알아가는 과정이 하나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처음 저희 쪽에 상담을 요청하셨을 때 위에서 시켜서 물어는 보는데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으십니다.
아. 아. 그 성공한 만족하는 순간 같은 게 있죠. 그런 사례 같은 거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중요한 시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는 시설이라고 한다면 그 시설을 방문하고 매년 우리 시설이 얼마나 잘했는지 궁금할 수 있죠.
아, 그렇죠.
기존에는 물어봤습니다.
어. 음,
여기 오셨나요? 얼마나 만족하셨죠? 다음에 또 방문하실 예정이신가요? 그렇게 보고서를 열심히 써서 그 시설에 가서 피티를 합니다. 자, 저희 이렇게 해서 완료했습니다. 만족도는 요 정도가 나왔습니다. 저희가 예상하기로는 어 그러면 만족도가 높은데요? 낮은데요? 라고 질문을 주셔야 되는데 거기서 질문 주시는 거는 다른 결인 거죠. 온 사람이 맞나요? 아닌 것 같은데?
음.
그러면 질문을 저희가 이 데이터에 대한 거 더 밀고 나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최근에 저희가 많이 활용하고 있는 방법은 그 지역의 지오펜스를 쳐서 그 시설에 방문한 사람을 묻지 않고 선정을 합니다.
아, 지오펜스?
네, 그쵸.
지리적인 그 한계를 딱 정하는 거죠?
맞습니다.
음.
한계를 정해서, 물론 이분들이 저희에게 위치 정보에 대한 동의를 주신 분들이겠죠.
해주셔. 아, 아.
그분들에게 갔다라는 확실한 evidence를 가지고 조사를 하게 되죠. 네.
보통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조사에서는.
그렇죠. 불가능하죠. 엠브레인에서만 되고 있습니다.
아, 오, 야, 영업 잘한다.
근데 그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만족도와 관련된 거를 보고를 드리면 이제 거기서는 만족 피티를 받으시는 분들이 동일한 의견을 주시는 거죠. 위기다.
아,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죠? 라는 그 다음 스텝에 대한 얘기를 할 수 있는 여지를 맨 앞에 있는 그 위치 정보와 관련된 데이터에 동의하신 분들에게 정보를 받아서 여기까지 끌어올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전통적인 조사에 이 딥데이터라는 것을 얹혀서 버무려서 이거를 고객들에게 제공해 드리는 게 저희 표현으로는 어, 리서치에 확장되는 케이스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아예 딥데이터로 접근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한 해 많은 비용을 들여서 관광객을 유치했는데 시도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얼마만큼 관광객이 늘었다인 거죠. 근데 그 예산을 계속해서 유지하려면 늘은 거 말고 또 다른 명확한 데이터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저희는 또, 또다시 geofence를 <laughs> 쳐서 안 오던 사람들이 어떻게 오고 어디서 결제를 하고 그리고 여기서 어떠한 경제활동을 했는지를 찾아내 드리는 거죠.
그 정확한 타겟을 골라내는데 약간 탁월함이 있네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는 geofence를 찍었을 때 거기가 다른 유명한 관광지가 포함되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진짜 방문했는지 안 했는지를 저희가 걸를 수가 있나요?
오.
에러가 생길 수 있고 그런 부분을 어, 해지하기 위해서 현재는 많은 인력이 투입되어서 그 방법을 실제 눈으로 확인하고 있습니다.
정제 과정을 거치는 거죠.
그 geofence가 그 관광단지가 포함되어 있더라면 비포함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더 좁게 설정을 하는 것도.
어, 더 좁게 만들 수도 있지만 일단 아까 말씀드린 그 온 사람들의 수가 적어질 수도 있고, 그리고 너무 적게 했을 때 오히려 거기서 왜곡되는 현상이 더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관광지를 온 건지 안 온 건지는 그 사람의 동선을 계속 저희가 추적하면서 확인하면서 여기에 온 거다 아니다를 어쩔 수 없이 눈으로 계속 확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geofence 관련돼 가지고 성공적으로 분석했던 케이스를 업체명 말씀하실 수는 없죠. <laughs> 그 사례는 알 수 없는 거죠.
<laughs> 없는데 왜 물어보세요?
어? 네. <laughs> 너무 궁금한데?
<laughs> 아.
물론 지금 말씀 주신 게 사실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관광과 관련된 뭐, 뭐 이런 것도 있고,
아, 음, 음.
그게 가장 약점인 것 같아요. 엠브레인의 가장 큰 약점이 사례를 구체적으로 얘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음.
고객과의 그 계약 관계 때문에, 그죠? 네.
근데 요거는 비단 엠브레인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고객에서 의뢰를 하실 때 잘 모르고 두루뭉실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현재 시장에 확인할 수 있는 레퍼런스가 없는 거죠.
아, 음.
알 수 있는 거는 누구나 알 수 있는 게 공개되어 있고, 조금 더 심도 있는 내용은 예를 들면 우리만 알고 싶거나 아니면 그거를 아직 공개하면 안 되는 자료가 훨씬 많은 거죠.
우리만 알고 다른 사람한테는 얘기해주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너무 궁금한 게 빅데이터, 패널 데이터, 앱 데이터 제공하는 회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회사하고 가장 큰 차별점 하나만 언급하면은 어떤 거를 포인트를 짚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앞쪽에 얘기했었던 저희 딥데이터의 차별성하고 좀 연관되는 문제인데, 앱과 관련된 회사다, 앱과 관련된 정보는 많이 있겠지만 다른 정보들이 없는 거죠. 그 사람들의 어, 라이프 스타일에 관련된 어, 정보라든지 아니면 그 사람들이 움직이는 동선을 파악할 수 있는 위치 정보라든지, 저희는 그걸 한꺼번에 머지할 수 있지만 그거를 다루는 회사들은 각각 분야의 전문일 수는 있지만 많은 데이터를 머지할 수는 없는 거죠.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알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설치 이용률, 누적 이용률 이런 것들은 알 수 있는데 그 외의 변수 같은 것들은 확인할 수 없다는 거죠, 다른.
물론 지금 시장에서 예를 들면 통신사에서 데이터를 사서 카드사에서 데이터를 사서 데이터를 다 합쳐서 무언가 분석하려고 하는 시도도 많고 그런 과제들도 많습니다. 근데 거기서의 가장 큰 문제는 저희는 그거를 어떤 특별한 기술적인 거를 동원하지 않고도 사람의 정보를 하나 일 에이부터 제트까지 알 수 있다면 거기서는 그거를 다 맞추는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게 리스크로 남아있는 거예요.
딥데이터를 만들기까지 시간이, 시간과 비용이 꽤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그만큼 이 데이터도 고객한테 판매를 할 때 비싸지 않아요?
많이 비쌉니다.
아.
네, 많이 비싼데 그 많이 비싼 데이터를 원하는 고객이 생각보다 많지 않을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원해서 저희 쪽에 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얼마나 쓰고 있어요? 몇 명 쓰고 있어요? 이런 수치를 원해서 오시는 분들도 많죠. 그런 데이터는 저희가 정제해서 많은 양의 데이터와 상관없이 정제해서 기간 안에 데이터를 드리는 거는 백만 원, 이백만 원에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음.
실제 그 서비스를 이용하고도 계시고, 그렇게 해서 내부의 설득을 거쳐서 더 큰 거를 요청하시는 경우도 있으시죠.
리서치 비용의 한 십분의 일 가까이 되네요.
보통 일반적으로 데이터의 서비스들은 SaaS 형태로 가격 대비 어디까지 우리가 기능을 제공한다, 뭐 베이직, 스탠다드, 프리미엄 이런 식으로 구분이 돼 있잖아요. 그 딥데이터는 어떻게 되어 있어요?
저희도 그걸 만들기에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고 많은 시간을 들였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기본적인 거 백만 원, 이백만 원입니다. 이외에 상품을 더 구성하지 않는 이유는 저희가 상담을 해보면 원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정형화하기 어렵고 다 매번 커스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그때 그거에 맞는 상담하고 비용을 안내를 드립니다.
그러면 백만 원 플러스 알파 이렇게 봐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왜 백만 원이라는데 지금 비용이 이렇게 너무 비싸지죠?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알파를 강조하셔야겠네요.
그러면 그쵸. 알파는 하지만 최대한 막아봐야죠.
아.
자, 첫 번째 이제 시간인데 여기 이제 결론을 한번 이렇게 한번 질문으로 들어보고 싶습니다. 데이터 구매를 고려하는 기업들 있잖아요. 그 담당자한테 요 얘기는 꼭 해주고 싶다.
네, 있죠. 구매하고 싶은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먼저 드리고 싶은 얘기는 괜찮습니다. 모두 그런 고민을 하고 있고 답을 안 가지고 있을 겁니다.
아.
지피티와 충분히 논의하시고 <laughs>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